안녕하세요, 레몬주스입니다. 네, 오늘은 밀렸죠. 저번 주에 할 거를 이번 주에 하고 있죠. 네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무튼 이번에는 투명풀 그릇을 만들기를 할 건데요. 네, 일단 준비물 알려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이 투명풀과 날카로운 칼날이나 칼이나 그런 걸 준비해 주시고요. 만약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여기 안쪽이 파여 있는 그런 그릇을 하실 거면은 이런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준비해 주시고요. 네, 일단 먼저 투명풀을 한 이 정도? 일단 먼저 이것처럼 얇은 그냥 그릇을 하실 분들 보세요. 출처는 기억이 안 나서요. 유튜브에 올라갈 때 기억이 날 게 아니라 나와 있을 거예요. 네. 출처는 유튜브에, 출처는 컴퓨터에 제가 다 적어놨으니까요. 일단 이렇게 잘 잘라주시고, 잠시만요. 네. 잘라주시고, 이거 얘를 말려야 돼요. 언제까지? 일주일까지. 일주일은 아니고 한 4주? 그 정도 되면은 얘가 뭐라 해야 되냐. 얘가 말라요. 마르면은 이렇게 좀 끈적끈적할 거 아니에요. 그때 이렇게 투명 무슨 뭐였지? 매니큐어 있잖아요. 그 투명 그거를 바르시거나 그러면 돼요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것처럼 두껍게 하실 분들 좀 두껍게 자르셔야 돼요. 구멍을 낼 거니까요. 받침대 하실 분 하시고 안 하실 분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저는 받침대를 하겠습니다.
개인정보가 노출될 뻔했어요. 아무튼 화질이 좀 이거를 이거 놓고 얘를 파주세요. 잘 파주셔야 되고요. 파실 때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편하고, 여기 있는 거 뺄 때는 솜이나 휴지, 물티슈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먼저 하고 올게요. 이거를 파고 올게요. 네, 저는 동영상을 멈추는 거기 때문에 금방 갔다 왔고요. 이제 이 상태로 이거를 잘 이렇게 떼주시고 이제 말리시면 됩니다. 하고 이게 이 투명 그걸로 이렇게 발라주시거나 그러시면 되고요. 또 뭐 해야 될 게 있을까요? 오늘 한 2개 그 정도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저번에 밀렸기 때문에. 네, 일단 투명풀 그릇 만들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레몬주스였습니다.